사랑하는 분당우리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안녕. Near the Cross, 십자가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모닝 글로리. 저는 오늘의 큐티스트 권승찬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터닝 포인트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전환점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어떤 상황이 다른 방향 또는 다른 상태로 바뀌게 되는 계기나 시점을 터닝 포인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 자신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때 이 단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새로운 경험을 통해 새로운 꿈을 꾸기도 하고 또는 갑작스런 마음의 변화로 인해 새로운 목적을 찾는 등 수많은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우리 삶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 버리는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게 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사도 바울의 고백이 담겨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 바울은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또 죽이기까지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때 바울의 목적은 오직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들이는 것밖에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고 그로 인해 바울의 목적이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던 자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변화되었던 이유, 교회를 핍박했던 작은 자가 사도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동행하심 때문이라고 고백하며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사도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으로 인해 변화되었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말이죠.
그리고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삶은 어떻게 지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잊었던 삶을 이제 내려놓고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이 친밀한 교제의 시간이 있으신가요? 그런 삶이 없었더라면, 혹여나 그 삶을 놓쳤더라면 오늘 하루 그 친밀한 교제의 시간, 그리고 그로 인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작은 자였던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동행하심으로 그의 삶을 바꾸고 또 새로운 목적과 삶을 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더더욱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삶의 작은 부분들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세상의 어떠한 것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기뻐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런 큰 사랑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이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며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데일리 미션. 이 미션을 듣고 있으면 벌써 첫 번째 미션을 마무리했는데요. 오늘의 미션은 아침에는 모닝 글로리, 점심에는 산책하며 찬양 듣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 전에 기도하기입니다. 미션을 진행하면서 오늘 하루 십자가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 안녕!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것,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것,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것.